또 교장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교장의 역할은 어, 이거를 좀 은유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스트라단의 지휘자의 역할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오케스트라에 굉장히 다양한 그 악기들이 있잖아요. 음색도 다르고. 그런데 그 다양한 악기들이 제대로 소리를 냈을 때 가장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가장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지휘자가 하고 있는 거겠죠. 근데 사실 이 지휘자는 악기 각각에 대한 특성도 가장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, 될 테고, 악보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, 그리고 그 악기를 연주하는, 악보를 보고 악기를 연주하는 교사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만약에 교사들과의 관계가 교장이 뭐 굉장히 이 어긋나 있거나 또는 잘 소통을 하지 못한다면 그 악기를 연주하는 그 연주자들의 마음이 아마 영혼이 잘 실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좀 의구심을 갖게 되죠. 그런 측면에서 이 오케스트라단과 학교를 비교한다면 지휘자는 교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악보는 교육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악기는 어 다양한 그 어떤 구성원들, 이 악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삼박자가 다 맞아야지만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. 게다가 오케스트라를 연주하는 연주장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공간. 이거는 뭐 지역사회라든가 아니면 학교 공간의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로서는 교장은 은유적으로 표현해서 오케스트라단의 지휘자 역할과 같다라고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